주간운세 영상 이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타로카드 운세는 한 주에 세 개의 주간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세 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이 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이월 삼일부터 이월 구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이번 주는 치유와 명성의 기회가 당신을 찾아옵니다. 지난 상처를 치유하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강점을 키워 더 많은 주목을 받으며 명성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잠시 험난한 장애물이 있을 수 있지만 유연하게 대처하고 해결책을 찾아나가면 됩니다. 계획을 세우고 행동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직감을 믿는 시기입니다. 함께 성숙하고 활동적인 일을 추진하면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가까워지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협력을 바탕으로 시작한 한 주가 행복과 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너무 빠르게 뛰어들지 말고 상대방을 신중하게 이해하세요. 철없는 행동을 피하며 관계를 조심스럽게 발전시키면 의미 있는 연애로 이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성공을 위해 노력한 결과가 지연될 수 있고 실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은 일시적인 것이며 인내력과 끈기를 가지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배우고 앞으로의 준비와 조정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단지 미래를 위한 준비와 기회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타로카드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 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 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